평평이다 꿍. 평아 안녕하세요. 오늘은 25주년 자시안 레벨 X카드가 들어있는 박스를 개봉해보도록 할 거예요. 여러가지 박스가 많지만 평이가 저 피카츄 핀 때문에 이 박스를 꼭 구매하고 싶다고 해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레벨 X카드 설명서도 있네요. 이렇게 돌리면 플라잉 피카츄, 요렇게 돌리면 다시 서핑 피카츄. 정말 귀엽네요. 저거 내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자시안 레벨 X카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바로 넣어줄게요. 먼저 거대 피카츄가 나오는 비비드 볼테이지를 뜯어보도록 할게요. 우왕! 리온 홀로카드가 나왔어요. 두 번째는 칠링 리전을 뜯어보도록 할게요. 크레세리아 홀로카드가 나왔어요. 자, 이제 4팩밖에 안 되는 25주년 팩을 소중히 까보도록 할게요. 피카츄! 로켓단의 썬더가 나왔어요. 늘 함께 뽑고 있는 카드예요. 박사의 연구 슈퍼 레어 트레이너 카드. 왕왕왕왕! 이상해꽃이 나왔어요. 중복인 카드지만 뽑을 때마다 기분이 좋은 카드네요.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안녕!